자, 지금 시간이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구일 오늘 금요일이죠. 오전 열두 시 이십칠 분, 녹화 기준으로는 이십팔 일 목요일자입니다. 암호화폐 어... 그냥 치고 올라갔네요. 매수가는 십이만 육천육백이십팔 원에서 어제 저가 사이고요. 리플은 저가 깨졌으니까 패스. 비트코인은 붕 떠 있어요. 하단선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지금 여기 사천구백삼십육만 삼천 원에서 전봉 저가 사이. 그 다음에 이건 저가 깼나요? 삼만 구천삼백육십 원, 삼만 구천삼백팔십 원. 와, 저가를 안 깼어요. 삼만 구천팔백육십사 원에서 전봉 저가 사이. 저렇게 지키기도 하네요. 하단선 위치는 여기 구만 팔천삼백십칠 원에서 전봉 저가 사이. 그 다음에 캐시는 여기요. 삼십팔만 사천구백 원. 그 다음에 스텔라 루멘 이백삼십이 원. 어제 그래도 잘 지켰네요. 전반적으로 다 저가를. 그 다음에 에이다는 천육십오 원. 자, 이더리움은 없어요. 클래식은 삼만 구천삼백팔십 원이요. 그 다음에 이오스. 이오스도 그렇게 썩 좋은 것 같진 않아요. 이천팔백이십일 원. 그 다음에 어, 마지막으로 퀀텀. 퀀텀도 썩 좋은 건 아닌데 칠천칠백삼십 원입니다. 자, 오늘 이십구 일이고 음, 분석 기준으로 이제 이십팔 일인데 그럼 이틀 남았잖아요. 이틀 남았는데 사실 지금의 흐름으로만 보면 주봉이랑 월봉은 썩 좋은 모양새는 아닌 것 같아요. 특히 월봉을 한번 쫙 훑어보면 예, 딱 느낌이 와요. 대부분 음봉인 거죠. 양봉인 게 있나요? 예, 없어요. 이더리움도 음봉이고, 네, 전반적으로 지금 음, 음봉의 흐름을 다 가지고 있다는 거죠. 에이다도 그렇고 스텔라 루멘도 그렇고, 예, 지금 좋은 것 같지만 일봉상으로는 오른 것 같지만 전반적으로 월봉의 흐름은 그냥 예, 음봉의 형태를 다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비트코인조차도. 그래서 이게 일봉으로는 거래를 할 수는 있는데, 예, 월봉은 이렇게 마감하면 다음 달에 안 좋다는 얘기죠. 그래서 매수 전략을 가져가시더라도 짧게 짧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예, 길게 볼 수 있는 상황의 흐름은 아닌 것으로 보여요. 그러니까 이틀 동안에 진짜 많이 올라서, 예, 월봉의 아래꼬리가 충분히 확보가 된다면 이제 상방에 대한, 어, 니즈가 분명히 있을 것 같은데, 예, 지금처럼 이렇게 월봉을 마감하는 상황이 온다면, 예, 매수 전략은 조금 더 보수적인 입장을 가져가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은 한번 충분히 고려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일봉은 그냥 어제 저가만 깨지지 않으면 매수하시면 되는 거죠. 음, 근데 그와 별개로, 예, 월봉은 이렇게 음봉으로 마감하면 다음 달에 매수 전략을 가져가는데 상당한 장애 요인이 될 거라는 건 감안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분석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